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펠제리 밸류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설은 오른을 추천드립니다. 7레벨 덱 구성입니다. 제리보다 아펠이 이성이 먼저 찍혔다면 아펠한테 메인 딜템을 주시고 제리한테 보조 딜템을 주세요. 쉔이 잘 나온다면 리산드라나 세주아니 자리에 써주셔도 되고요. 8레벨 완성 조합은 쉔을 올리면서 세나가 나온다면 제이스 자리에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제리의 아이템은 넣을 수만 있다면 저격수의 집중이 가장 좋고 구인수와 거학, 정손, 인피 같은 딜템 중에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아펠리오스 아이템은 이 조합에서는 보조 딜러로 사용하기 때문에 라위와 구인수 같은 걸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모든 방템은 이성이 먼저 붙는 탱커한테 주세요. 추천드리는 방템은 태불망이나 수맹, 워모그입니다. 추가적인 아이템은 솔라리나 지크를 만들어주세요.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에는 주는 대로 빌드업 해주시는 게 가장 좋지만 두 가지 정도 추천드리자면 아이오니아 진 빌드업과 녹서스 사미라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3-2라운드에는 6레벨만 찍어줍니다. 이때 페어가 많다면 한두 번만 돌려서 이성작을 해주세요. 4-1라운드에 7레벨을 찍어주고 reroll을 돌려서 덱 구성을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목표해야 될 덱 구성은 리산드라, 타릭, 제이스 같은 2, 3코스트 챔피언은 이성작을 해주시고요. 제리와 우르곳, 아펠리오스, 세주 같은 4코스트 챔피언들은 한 마리씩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메인 챔피언이 페어가 빨리 잡힌다면 욕심을 내서 이성작을 해주세요. 덱에 여유가 생겼다면 돈을 모아서 8레벨로 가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타릭은 중앙에 두시고요. 솔라리 배치를 해줍니다. 메인 탱커는 제리 위에서 탱킹을 해주시고 그 옆에 리산드라를 두어 궁을 썼을 때 추가 피해를 넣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제리는 가장 구석에 두고 그 옆에 제이스 지크를 받아줍니다. 그 옆에는 아펠리오스를 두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오른 아이템을 뽑을 수 있는 증강들과 백발백중 상징, 회복의 구, 사이버네틱 흡혈, 살인술사 같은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이번 판 지역은 자운, 천공의 금고에서 시작합니다. 아이템은 지팡이가 나왔습니다. 타릭 같은 경우에는 마법사 덱을 할 때에 좋고 다리우스는 녹서스를 갈 때 좋죠. 자, 일단 진 두 마리 나왔으니까 진부터 올려줄게요. 타릭이나 다리우스 중에 한 마리 팔고 1원짜리 다 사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다리우스를 들고 가는 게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1원짜리 2개 레넥톤 사줄게요. 레넥톤 이성작이 됐고요. 벨트가 나왔고요. 레전드는 오른을 골랐습니다. 실버 증강이 나왔네요. 전쟁기계 심장은 별로고요. 이러면은 사이버네틱 흡혈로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메타는 그냥 전투 증강 먹고 7레벨에 타코 이성 한두 개 찍으면은 순방하는 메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투 증강으로 골라줬고요. 레벨업을 눌러주면서 다리우스랑 워익을 올려서 전쟁 기계를 받아주겠습니다. 수호자의 맹세를 만들어주고요. 지크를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지팡이까지 다리우스한테 넣으면서 사이버네틱 최대한 활용해주고요. 태불망을 안 만든 이유는 수호자의 맹세랑 지크가 후반에 훨씬 더 좋은 아이템입니다. 당장에 뭐 태불망 만든다고 연승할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요. 상점에 이렐리아랑 비에고가 있는데 비에고는 그림자 군도를 받을 수 있지만 이렐리아 페어를 들고 갈게요. 이렐리아가 당장에 이성이 되면은 도전자를 받을 수가 있죠. 아무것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대로 한 턴 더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레넥톤을 이렇게 1열에 두는 이유는 최대한 많이 뭉쳤을 경우 레넥톤이 체력 회복을 더 많이 합니다. 상대는 맞보비트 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자, 이겨줍니다. 자, 우리 레넥톤이 궁극기를 못 썼습니다. 만약에 레넥톤이 궁극기를 썼으면은 그래도 이기지는 못했을 것 같네요. 한 마리 정도는 더 잡았을 것 같습니다. 수법에서 아이템은 우리가 지팡이 하나 있기 때문에 곡궁을 먹으면서 구인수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심지어 3원짜리라 너무 좋아요. 이번에도 역시 덱을 강화시켜줄 수 없게 상점이 나왔네요. 이러면 이대로 한 턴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레벨업은 안 하겠습니다. 꼬거 필토버는 이따가 너무 세질 것 같네요. 그래도 우리가 여기 만나서 이겨주는 거 좋아요. 상점에서 이번 턴에도 살 게 없네요. 이거는 사미라를 그냥 올려주면서 마오카이는 팔아주고 깔끔하게 30원 이자 받아줄게요. 그리고 나서 빌드업을 약간 난동꾼 도전자 쪽을 조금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찐이 붙으면은 아이오니아 쪽 쓰면 좋고요. 자, 여기도 녹서스, 다리우스 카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미 녹서스 쪽이 두 팀이 겹쳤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벌써 이득입니다. 세게 맞았고요. 워익이 페어고요. 사미라도 페어입니다. 아, 이러면은 3-2라운드에 6레벨이 됐을 때 페어 한두 개만 풀리더라도 3스테이지 체력 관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자를 받아줬고요. 다리우스 대신에 칼리스타 올려주고요. 일단은 난동꾼 한 턴만 안 받고 다도전자로 갈게요. 칼리스타한테 구인수를 주고요. 아, 조개를 사이버네틱 활용할 걸 그랬네요. 구인수 칼리스타 빌드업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서 조금만 레넥톤이 궁 한 번만 더 써준다면 궁 써줬고요. 이러면은 칼리스타가 구인수가 벌써 30stack입니다. 일성으로도 이렇게 극한의 효율을 뽑아내는 게 칼리스타입니다. 자, 실버 증강이 나왔고요. 우리가 지크를 만들었기 때문에 3번 안되고 가지 뻗기도 별로고요. 소형 대장간도 한번 돌려보고 사이버네틱 신체로 갈게요. 사이버네틱을 극한으로 활용해 주겠습니다. 저는 꼬마거인 같은 증강체는 잘 안 좋아합니다. 여기서 레벨업을 해주고요. 바이를 올려줍니다. 자, 이제 진은 버려주고요. 칼리스타가 창을 얼마나 꼽는지 한번 볼게요. 25개 정도 꼽았고요.
자, 마오카이 터쳤으니까 워익이 탱킹해주면서 나머지는 칼리스타가 빠르게 잡아줍니다. 구인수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딜러들을 순식간에 잡아줄 수 있어요. 그리고 사이버네틱 흡혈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력 회복이 되고요. 체력 관리 잘 되고 있고요. 이대로 조금 더 가주면 될 것 같아요. 7레벨 가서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타릭만 찢어주면은 나머지는 약하죠. 구인수도 많이 쌓여 있고요. 스웨인까지 찢지는 못할 것 같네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우리가 조개가 하나 있는데 여기서는 방템을 완성하는 것보다는 딜템 각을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연승 중이었다면은 방템을 만들었을 텐데 이럴 때는 장갑을 먹으면서 인피나 라위, 정손 각을 봐주겠습니다. 워익 이성작 좋아요. 1레벨만 딱 찍어주고요. 그웬을 올리면서 그림자 군도만 받아주겠습니다. 지금 칼리스타가 메인이었으니까 그림자 군도 받아줬고요. 그웬한테 장갑을 넣으면서 사이버네틱 활용해줍니다. 사이버네틱 활용하는 챔피언은 꽤 괜찮은 챔피언이면서 이따가 안 쓸만한 챔피언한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우리는 지금 아펠리오스나 제리 쪽 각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지르 덱도 가능하겠네요. 삼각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상대는 필토오버가 터졌네요. 30stack 돼 있고요. 칼리스타가 3마리 정도 잡아줍니다. 세주아니가 나왔고요. 세주아니 같은 경우에는 바이 대신에 올려주면 되겠죠. 자, 나서스로는 전쟁기계를 받아줄 수 있네요. 이러면은 그림자 군도를 빼주고요. 1코스트 도전자 그냥 빼주면서 타릭이랑 소라카 올려서 그냥 타곤을 받아주겠습니다. value는 충분히 업그레이드 됐고요. 장갑은 나서스한테 넣어줄게요. 우리 레넥톤이 궁극기를 못 썼네요. 레넥톤이 궁극기만 썼어도 이겼을 것 같네요. 이거는. 칼리스타는 팔아주겠습니다. 7레벨에 충분히 돌려서 4코스트 덱으로 전환해 줄게요. 지금 메타에서는 8레벨을 깡으로 가는 것보다는 7레벨에 충분히 돌리고 난 다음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8레벨 가는 비용이 많이 비싸졌죠. 미리미리 덱을 전환해 주고요. 사실 여기서 그냥 reroll 다 돌리셔도 됩니다. 장갑 빼주고요. 이자 받아주고요. 돌려줍니다. 최대한 4코스트 위주로 덱을 구성해 주겠습니다. 스턴기 있는 탱커들과 메인 탱커, 딜러들 위주로 집어주시면 됩니다. 제리나 아펠 한 마리는 무조건 찾아야 되고요. 제리가 한 마리 나왔고요. 펜까지 올려줍니다. 이러면은 워익 대신에 제리 올려주고요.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줍니다. 비크는 일단 나서스 주고요. 제리한테 인피까지 만들어줍니다. 수맹은 자르반 줄게요. 자, 상대도 7레벨의 바닥을 쳤죠.
7레벨 reroll에서 잡힌 기반을 보고 덱을 정해주시면 좋아요. 자, 마지막 증강체는 플래티넘 증강이 나왔고요. 빛의 속도 돌려주고 전략가의 도구도 돌려주고요. 오른의 유물을 먹어주겠습니다. 자, reroll 더 돌려줄게요.
공허가 여긴 숨어있군.
쉔 붙여주고요. 제리가 페어가 집혔습니다. 앞라인 올려주고요. 제리 이성작 이러면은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제이스를 올리면서 사수를 받아주고요. 요렇게까지만 딱 해주고 아이템을 까볼게요. 저격수에 집중! 진짜 개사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완성 아이템에서는 솔라리로 앞라인을 강화시켜 줄게요. 자, 이제 덱 구성은 어느 정도 완성이 돼가고 있고요. 상대도 7레벨의 바닥을 쳤고 아지르가 이성이 찍혀있네요. 이거는 조금 아슬아슬하게 졌네요. 제리가 오른쪽에 있었으면 이겼을 것 같아요. 자, 이러면은 자르반 대신에 아펠리오스 올려주면은 타곤에다가 백발백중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요렇게가 딱 7레벨 덱 구성이고요. 수호자의 맹세는 세주안이나 우르곳 쉔 중에 주면 좋은데 지금은 쉔이 이성이니까 쉔 주는 게 좋겠죠. 제리 딜 넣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야스오를 때려주면서 뒷라인도 같이 사라지고 있죠. 제리는 광역딜을 이렇게 잘 넣어줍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무조건 곡궁을 먹어서 라위를 만드는 게 좋습니다. 제리를 조금 더 극대화시켜줄 수 있죠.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제리나 아펠리오스 둘 중에 먼저 이성이 찍힌 친구한테 메인 딜템을 다 몰아주고요. 보조 딜러한테 라위를 하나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앞라인은 먼저 붙는 탱커한테 이런 식으로 수맹 같은 방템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그냥 여기서 레벨업을 해줄게요. 리산드라 사주고요. 리산드라를 올리면은 기원자랑 프렐요드까지 받아줄 수 있습니다. 아펠리오스가 페어고요. 그 상태는 안 쓸게요. 쉔이 이성이 붙었으니까. 곡궁을 아펠한테 넣으면서 라위까지 만들어줍니다. 상대는 삼성이 안 찍혔고 돈이 없네요. 이러면 망했죠. 자, 이제 우리는 굉장히 세면서 미래까지도 볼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상대 아펠리오스가 사라졌죠. 제리 광역딜에 그냥 사라져버렸습니다. 자, 이겨주고요. 제이스까지 페어가 집히면서 4페어죠. 지금 우리 대부분 필드가 1성이기 때문에 계속 돌려서 이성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장갑까지 나왔네요. 일단은 돌려줄게요. 하이머딩거, 세주아니 페어, 딩거랑 사이온 자리는 없을 것 같긴 하네요. 이대로 조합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펠리오스까지 이성작이 됐고요. 이제는 사실 9레벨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갑을 리산드라한테 주면서 사이버네틱 활용해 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리산이 체력이 올라가니까 궁을 확정적으로 쓸 것 같습니다. 상대는 필트오버 42stack이긴 한데 제리가 1성이죠. 우리 제리가 때리다 보면은 상대 제리가 체력 달고 있죠.
상대 제리 잡았고요. 이겨줍니다. 지금 우리 제리한테 들어가 있는 저 저격수 아이템이 지금 메타의 가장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저 아이템이 나온다면은 드신 다음에 아펠이나 제리 하시면 진짜 좋습니다. 제리가 앞라인을 때리고 있는데 상대 아펠리오스 또 죽어버렸죠. 6연승 이어가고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아펠리오스 딜템 아니면은 앞라인 아이템인데 솔라리 먹어주고요. 타리크한테 솔라리 하나 더 주겠습니다. 리산드라는 갈아주면서 20원 이자를 받아줄게요. 그리고 우르곳한테 그냥 수은을 넣어주겠습니다. 솔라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우리 리산드라가 궁 무조건 써줄 것 같아요. 우리 리산드라가 앞라인한테 궁을 써주면은 추가 피해 우리 딜러들이 넣을 수 있고요. 상대 아지르 한번 볼게요. 체력이 조금씩 닳고 있죠. 제리 광역딜입니다. 아지르 잡았고요. 자, 여기는 서풍을 가지고 있네요. 벨리오스가 떴고요. 자, 우리 제리 궁극기 썼고요. 앞라인 때리고 있는데 상대 럭스가 개피가 됐고요. 잡아줍니다. 제리가 두 마리가 나오긴 했는데 제리 삼성을 찍는 것보다 그냥 9레벨 가서 무난하게 1등 하겠습니다. 제리도 팔아주고요. 아이템은 투지크로 갈게요. 9레벨은 다음 턴에 딱 찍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상대는 딱 전형적인 파백발백중 아펠리오스 덱입니다. 전투 증강 3개고요. 우르곳이 조금 단단해 보이기는 하는데 우리 제리가 우르곳 때리고 있는데 상대 아펠이 또 죽었죠. 자, 이겨주고요. 지금도 이기는데 9레벨 가면은 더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9레벨 찍어줍니다. 9레벨에 들어갈 챔피언은 애쉬 사주고요.
프렐요드에 만들겠어.
이러면은 3프렐요드로 갈게요. 긴 거를 쓰는 것도 좋긴 한데 당장에는 3프렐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르반 궁극기는 좀 피해볼게요. 상대는 완성된 아지르 덱이고요. 우리 제리가 상대 아지르를 또 잡아줬습니다. 자, 보내주고요. 우리 제리가 탱커 라인을 때리고 있을 때 아펠리오스 피가 얼만큼씩 다는지 한번 볼게요. 제리 궁극기 켰고요. 우르곳을 때리고 있는데 아펠리오스 그냥 죽어버렸네요. GG. 지금까지 아펠리오스 제리 밸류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